안녕하세요. 우리 집 저 창들이 나온 지가 삼 일입니다. 오늘 삼 일째 되는 날, 다행인 것은 아무 이상 없이 화상도 안 입고 잘 커주고 있네요. 어, 이 아들은 물, 물도 이틀 전에 못 줬는데, 어, 다행히 괜찮게 잘 받아먹고 괜찮네요. 근데 저처럼 물 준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함부로 물 주시면 안 돼요. 저는 우리 환경 조건에 작년에도 물을 줘가면서 키웠기 때문에 그렇게 어, 하면 되더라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 누가 물 준다 하더라고 물 주고 누가 주지 말란다고 주지 말고 이러지 마시고 자기 환경에 그러고 물을 만약에 경우에 애가 너무 고파서 한, 준다면 한 바퀴 정도 화분 가해로 둘러주는 거, 그 정도가 좋답니다. 절대로 많이 주시면 안 되고요. 어, 물을 줬다면 다음날 절대 화분이 뜨거워지면 안 됩니다. 뜨거워지면 얘가 삼겨요. 삼김 현상은 잎이 밑에 아무 이상 없이 그냥 색이 드는 것 같이, 어, 물이 차는 게 아니고 색감이 드는 것 같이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애들이 어, 제가 어, 사라보니 슈퍼클론을 물을 주고서 어, 칠월에 바닥에 내려놨답니다. 이 옥상이랑 똑같거든요. 엄청난 열기가 올라오는데 내려놨더니 삼김 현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단 정도가 어, 색이 들더라고요. 노랗게. 음. 자꾸 날이 갈수록 더 심하게 들길래 어, 뽑았죠. 뽑아서 봤더니 어, 목대 무름이 시작되는 거였어요. 왜냐면 뿌리가 삼기니까. 뿌리가 삼기니까 목대 무름이 시작되는 음, 거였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 잘라서 어, 뿌리를 내렸어요. 뿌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고 있는데 잘 살아줄지는 이제 봐야겠죠. 그 여러분들도 특히 베란다 같은 데는, 베란다는 저 같으면 창 쪽에 해가림을 다 하겠어요. 올해는 이 뜨거운 폭염이 창문 유리에 엄청난 열기를 발사합니다. 그 열기를 문 열었다고 해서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창문에 해가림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베란다라도 그래주면 열기가 좀 내리겠죠. 요즘 원래 같은 경우에 농장도 보니까 하우스에 어, 겨울에 치려고 둔 왜 부직포 같은 거 있죠. 한낮에는 그걸 내리더라고요. 펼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온도가 확 떨어지더라고요. 아, 요즘은 햇빛보다 더 중요한 것이, 햇빛은 아침에 시, 햇살 한 어, 세네 시간만 봐줘도 충분해요.
근데 오후 햇살은 사실상은 식물에 별 그렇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오전 햇살이 없는 데서는 농사도 잘 안 돼요. 열매가 잘 안 맺고 농사가 잘 안 돼요. 근데 오후 햇살 없는 데는 별 지장 없이 농사가 잘 되는 거거든요. 그걸 볼 때 식물한테는 오전 햇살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 햇살은 보여주되 낮에는 필히 창문에도 어, 해가림을 해서 오히려 어, 온도를 낮춰주는 게 낫지, 그 햇빛보다 통풍이 중요합니다. 해가림과 통풍이 더 중요해요. 음, 사람도 여기에 한 시간쯤 나와 있으면 진짜 죽기 일보 직전이죠. 근데 얘들도 식물이지만 엄청나게 뜨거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가림을 해주고 이렇게 키우는데, 어, 요즘 어, 쌈김 현상하고 어, 물웜을 많이 갔는데, 물웜은 음, 꼭 물웜병이 어, 물로만 오는 게 아니에요. 세균이랑 바이러스랑 어, 또 쌈김 현상이랑 또 이런 게 있는데, 어, 선풍기를 틀어도 여러분 어, 아이들 얼굴에 직접 틀기보다는 공기를 빠져나가게 유통을 해주랍니다. 어, 그래야지 만약에 또 선풍기 밑에 아픈 아이가 하나 있다면 그 선풍기 바람으로 해서 다른 아이까지 옮긴답니다. 그러니까 공기를 조금 위로 해서 공기가, 뜨거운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게끔 그렇게 유도를 하는 게 좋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원래는 짧은 장마에, 늦장마에, 짧은 장마에 폭염이, 엄청난 폭염이 어, 시작되었는데, 예전에 우리 뭐 삼십팔 도 이것도 무사히 잘 견디고 버티고 지냈죠. 그거 생각해서 조금만 참자고요. 조금만 힘내고 조금만 화이팅하고 어, 그렇게 우리 다육이들 돌보면서, 음, 그리고 이럴 때는 좀 맛있는 것도 해서 드시고 식사도 잘 하시고 그래, 그렇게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